이 영상은 메탈빌드 프리덤 건담 예약에 실패한 패배자가 보내드리는 패배자 전용 방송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패배자가 옮기 때문에 승리를 <laughs> 지향하시는 여러분께서는 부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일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그 그겁니다. 뭐 더 이상 할 말도 안 떠오릅니다. 상당한 충격이죠. 음. 메탈빌드 프리덤 멋있게 나왔는데 오늘은 엠지 이 점 영을 보는 시간입니다. 예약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laughs> 해외 직구로 한 네 시 정도에 아미아미부터 해서 예약 시작하잖아요. 재고가 있는 화면까지는 갔었는데 장바구니에 넣고 나서 품절되어서, 그리고 나서 한 다섯 시 넘어서까지 계속 들어왔다 나왔다 하면서 확인했었는데 결국에는 못 구했어요. 다른 사이트에서도 좀 찾아봤는데 그런 곳들은 원체 재고가 적으니까 구경도 못 해본 상태에서 오더가 막혔고, 그래서 예약 실패한 사람들이 의뢰하는 그거 하고 있습니다. 뭔가 신제품 나오면 그거보다 구 세대 제품 보면서 음, 과연 이번 신제품은 얼마나 더 좋은 걸까 같은 뭐 생각을 하잖아요. 참고하기 위해. 그래서 이건 엠지 이 점 영이고요. 도색을 한다고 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뜬, 뜬, 뜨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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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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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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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각도는 약간 밑에서 위로 봐야죠. 뚜두둔, 뚠뚠뚠뚜둔. 프리덤 건담이 알래스카 기지에 강림했던 그 장면의 포즈를 재현해 보았습니다. 빔 라이플하고 실드가 지금 안 보이는 이유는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어느 박스에 넣어 놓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런 프리덤이고, 와, 별로 프리덤 건담 리뷰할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적당히 볼게요. 음, 엠지 꽤 잘 나왔었던 제품이니까. 일단 날개를 접을까요?
잘 나오긴 했는데 디자인에서는 잘 나왔는데 관절 고정성이 그다지 좋지 못해서 <laughs> 관절 고정성이 정말 좋지 못해서 처음 조립했을 때는 그래도 좀 섰던 것 같은데요. 도색하면서 분해도 몇 번 하고 그리고 가지고 놀기도 했으니까 결국에는 자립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뭐 억지로 세우려면 발라에나 플라즈마 캐논 쪽에서 전개 기믹이 있으니까 이걸 살짝 전개해서 베이스 대신 이렇게 지지시켜서 세워놓으면 되기는 되는데 그래도 좀 미덥지 않죠. 베이스가 꼭 필요한 기체가 되어버렸어요. 포즈가 이래서 그렇지 뭐 나름 멋있습니다. 도색도 괜찮게 된 것 같고 위에서 내려보면서 측면, 측면이 보이는 이 각도가 멋있어요. 이 동체 안쪽에 neutron jammer canceller도 들어있고 그런 생각까지 하면서 보면 프리덤은 멋있는 이동식 원자로니까요. 멋있습니다. 그늘 지는 것도 멋있네요. 떼데데덴 뗀뗀뗀뗀 건담 라고 키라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라크스가 아니라고 정정해주죠. 그런데 하지만 그것도 멋있는 것 같다고 말해주죠. 라크스의 인심 장악술 대단하지 않습니까? 일단 부정하되 칭찬도 해주는. 아마 키라 같은 경우에도 메탈 빌드 예약하라고 그러면 실패했을 겁니다. 슈퍼 코디네이터라고 해도 예약 전쟁에서 프리덤을 손에 넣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라크스가 사줬으니까, 아니 사줬나? <laughs> 라크스가 음, 탈취해줬으니까 키라도 프리덤을 손에 넣은 거지 직접 하라고 했으면 못했을 거예요. 그러고 보면 라크스는 나중에 아스란한테 인피니티 저스티스도 주잖아요. 인피니트 저스티스. 그때도 좀 인심 장악술 비슷한 그런 정치적 스탠스를 좀 보이는데 굳이 기체만 전해줘도 되는 그걸 일부러 타고 가서 그 전해주잖아요. <laughs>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는 배신자 녀석, 그 녀석이 아무리 왔다 갔다 진영을 옮겨 다녀봤자 결국 돌아오는 곳은 이곳뿐이지, 그런 너한테 건담까지 가져다주는 이 은혜를 잊으면 용서하지 않겠다라는 그거죠. 아스란도 정치인의 아들이기 때문에 한 번에 이해했을 거라고 봐요. 음. 애니메이션 보면 오브에서 싸울 때 스트라이크 대거하고 상대하면서 이런 식으로 딱 쭈그리고 빔사벨 두 개로 한 번에 처리하고 날아가잖아요. 근데 뭐 관절이 모양이니까 잘 안 되는데요. 하다 보면 되거든요. 그런 포즈까지 되는 게 프리덤의 어떤 좋은 프리덤의 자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스터피스는 어떨지 모르, 아, 마스터피스? 트랜스포머가 이렇게 해롭습니다, 여러분. 그 메탈 빌드 같은 경우에는 다리 근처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엠지 이 점 영도 약간 억지스러운 감이 있거든요. 이건 일 점 영이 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웠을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신제품 상태에서는 하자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포텐셜이 있는 기체고, 고관절을 가동성 좋게 만든다고 이런 기믹을 만들어 놓았는데 이게 사정없이 막 뒤틀리고 <laughs> 제자리를 못 찾아가니까, 그리고 파손 위험도 있었죠. 저, 저축이었던가? 그게 파손되기도 해서 금속으로 된 커스텀 파츠가 출시되기도 하고 뭐 그랬었던 프레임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콕핏 열리고요. 콕핏도 열리고 안쪽에 키라가 타고 있고요. 저기 타고 있죠. 콕핏이 이 형상보다는 약간 나와 있는 이 정도가 멋있는 것 같아요. 뭐 이건 취향 차이겠죠. 그리고 팔 가동할 때 가슴 전체가 인출되는 기믹이 있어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음, 재밌는 기믹이고, 팔은 뭐 평범한 엠지처럼 생겼습니다. 특이한 점은 손목 부분에서 회전 기믹이 있다는 거, 이 부분 회전되는 거, 그리고 뭐 허리도 비슷비슷하고요. 좋은 가동성 가진 기체들과 비슷하고요. 무릎 완전히 접히면서 커버 부분이 인출되는 슬라이드 기믹이 있고, thrust 커버 개폐되고, 발은 앞꿈치 분할되어 있고요. 평범한 앵클 가드 있습니다. 뭐 이렇습니다.
도색을 파츠 도색을 한 게 아니라 그 마스킹해서 도색을 좀 몇 군데 했기 때문에 이 색상 다른 게 파츠가 분할된 부분은 아니에요. 이런 부분도 gunmetal하고 은색 전부 마스킹 도색한 거고, 이런 블록이 따로 도색한 건가? 네, 따로 도색한 것 같습니다. 어깨도 이 회색 부분은 마스킹해서 한 거고, 이 엠지가 처음 나왔을 때는 그 메탈 빌드 프리덤이 스트라이크 프리덤하고는 좀 안 어울리는 생김새였기 때문에 메탈 빌드 라인을 좀 타고 있는 듯한 디자인이어서 굉장히 멋있게 보였는데 지금도 멋있습니다. 멋있기는 멋있죠. 메탈 빌드 프리덤 컨셉 투와 비교해서도 뭐 각자 개성이 있는 어레인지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우열을 가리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는 디자인입니다. 날카롭고 멋있게 잘 나왔고, 근데 엠지 이 점 영은 이게 좀 특이하죠. 이 뾰족 날개, 발리에나 위에 달려있는 이 뾰족 날개, 이게 도색 안 한 상태에서는 흰색이거든요. 왜 이게 달려있는 걸까 하고 많이 좀 고민을 했습니다. 색상을 그래서 제 나름대로 좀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색으로 칠을 해본 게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각 무장들의 설명을 하겠습니다. 날개에서 전개되는 이 기다란 이것이 바리에나 플라스마 캐논입니다. 기부에서 꺾이는 가동이 있기 때문에 뿔과 부딪히지 않게 전개가 가능하고요. 발리에나 플라스마 캐논은 플라즈마 캐논이죠. 그리고 아, 전개 기믹이 있어서요. 음, 조금만 여는 게 좋겠죠. 이렇게 열면 안쪽도 원래는 흰색이라서 이것도 그렇고 이 부분도 그렇고 도색을 다 한 거예요. 원래는 좀 다르게 생겼고요. 이 포신 끝부분도 원래는 흰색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개되죠. 발리에나라는 건 라틴어로 그 대왕고래 같은 고래를 뜻하는 말입니다. 고래 플라즈마 캐논. 그리고 사격하고 나면 그 방열하는 뭐 그런 기믹도 있어요. 이런 부분이 열리거든요. 이건 엠지에도 없는 기믹, 아, 메탈 빌드에도 없는 기믹으로 컨셉 투에도 이게 없습니다.
없는 것 같아요. 현재까지 공개된 사진으로 보면. 음, 이 방열 커버 열리는 기믹이 있어요. 대단히 재미있는 기믹인데, 이건 메탈 빌드에서도 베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컨셉 투에는 이게 없네요. 이게 열리면 멋있잖아요. 그 리마스터판 애니메이션에서 하이멧 풀 버스트 쏘고 나서, 하이멧이라는 건 날개 편 그 고기동 상태요. 이 상태. 이 상태에서 모든 무기를 다 쏘는 걸 하이멧 풀 버스트라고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쏘는 거. 이걸 쏘고 나서 탁 이게 저, 닫힌 다음 이런 부분에서 연기가 픽 하고 빠지는 거, 그 연출이 멋있었는데, 음, 멋있었습니다. 그 다음 머리에는요, 발칸 칠십오 밀리미터짜리가 있고요. 이걸 피쿠스라고 하는데, 피쿠스는 딱따구리라는 뜻입니다. 라틴어죠, 이것도. 음, 지구연합 쪽에 있는 이겔 슈테른 같은 경우에는 고슴도치였던가? 딱따구리 발칸이고요. 이건 이름이 없더라고요. 가슴 옆에 달린 거. 음. 그 다음 지금 잃어버린 빔 라이플은 발바토스로도 유명한 루프스, 늑대죠. 늑대 빔 라이플. 쉴드는 이름이 없습니다. anti-beam shield겠죠. 키라! 그리고 빔사벨은 라케르타 빔사벨. 라케르타는 도마뱀이고요. 또 라틴어입니다. 라케르타 빔사벨은 두 개를 합쳐서 드라고너처럼 이렇게 쌍사벨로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됩니다. 엠지 계열이나 뭐 에이치지도 마찬가지지만 시드 건담들 사이드 스커트에 이렇게 사벨 끼워 놓는 거요. 이거 고정성이 너무 안 좋아서 음, 꽤 불편한데 엠지 이 점 영은 튼튼한 편이에요. 이건 메탈빌드 스트라이크 프리덤도 별로 고정성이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엠지 이 점 영은 튼튼합니다. 좋은 자세가 됐네요. 키라답지 않은데. 프리덤에 타고 나선 우울증이 가속화되었기 때문에 이런 포즈는 취하지 않겠지만. 그 다음 크시피어스 레일 캐논 전개도 되고, 접힌 상태에서는 이것 자체로 뭐 추진의 보조가 되는 그런 thruster 역할인데, 바인더 같겠죠? 뭐 그런 역할인데 전개하면 레일 캐논이 됩니다. 손잡이도 있고요.
이것도 건메탈하고 팬텀 그레이를 옅게 한 것으로 투톤 도색을 했고요. 전개 상태를 기준으로 투톤을 했더니 접고 나면 좀 얼룩덜룩해졌어요. 이렇게 접히잖아요. 이러면 좀 톤이, 톤이 좀 이상해지죠? <laughs> 너무 개성적으로 보이죠? 자, 그렇게 해서 주요 무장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똑바로 서질 않기 때문에 베이스에 다시 올리겠습니다. 이 베이스는 어디에서 나온 거지? 옐로우 서브마린? 인가? 액션 베이스는 허리를 고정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프리덤처럼 등짐이 있는 경우에는 좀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이 추해지더라도 <laughs> 이 베이스가 나은 것 같습니다. 어디 끼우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고리 위에 이 고리가 붙잡고 있도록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서 두는 겁니다. 이렇게. 네, 이렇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뭐 오늘은 리뷰 같은 수준도 아니었고 어, 이런 좋은 키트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해본 시간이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